문제 잘 읽어보셨을 거예요. 그래서 어떻게 구분 지었냐면 빨 2개, 나머지는 노란색 하나씩을 넣은 경우. 왜? 한 개 이상이라서 빨 하나씩, 노란색 한 개씩. 그럼 노란색은 2개 남았고 여기는 3개 남았어요. 그럼 일단 이렇게 되는 거는 4가지죠. 왜? 서로 다른 4개에서 요 2개 넣을 거 하나 고르니까 4C를 했기 때문에 4가지가 나오고요. 얘는요? 4개 중에서 2개 골라서 너네가 이제 빨빨 넣으면 되잖아. 4C2만 하면 돼. 선생님 구분 안 되는 거 아니에요? 아니요. 서로 다른 4개라서 구분이 돼요. 그러니까 정확하게 하려면 원래 이런 거예요. 4C하고 2팩분의 1을 해. 왜 2팩분의 1을 할까요? 구분이 안 되니까. 근데 이제 구분을 시킬 거거든. 그래서 또 2팩을 해줘야 돼. 그러니까 결국은 안 해도 되는 거야. 이거는 1이니까 어차피. 4C 6가지. 그럼 2개 남았거든요. 그럼 2개를 이제 노란색 2개를 넣을 거라는 거죠, 여러분. 그쵸? 그럼 어떻게 할 수 있죠? 첫 번째로 2개를 넣거나 두 번째로 뭐죠? 한 개, 한 개씩 넣는 경우가 있고 얘도 3개 남았거든요. 그럼 어떻게 가능하죠? 2개, 한 개를 넣거나요. 뭐죠? 한 개, 한 개, 한 개를 넣거나. 이해 가시나요? 정확하게 따지면 이게 0, 나머지는 이제 0, 0이고 얘도 0이고 뭐 이런 패턴인 거죠. 이거 0은 굳이 쓸 필요 없지 뭐. 이렇게. 그럼 2개 넣는 방법이 몇 가지예요? 여기다가 넣을 수 없으니까 하나, 둘, 세 가지. 세 가지. 그럼 하나하나 넣는 건요? 어디든 넣어도 되잖아요. 그러니까 뭐예요? 4C2 6가지. 아, 합치면 9가지. 9, 4, 예, 4 곱하기 9에서 36 나왔고요. 첫 번째가. 두 번째는 뭐야? 6 곱하기인데, 자, 2개, 1개예요. 뭐죠, 그러면? 2개, 1개는 어떻게 하면 돼요, 여러분? 4개 중에 하나 골라서 2개 넣을 거야. 그 다음 남은 거 3개 중에 하나 골라서 하나 넣을 거거든, 노란색. 12가지야. 얘는요? 4개에서 1개만 뽑고 나머지 하나씩 다 넣으면 되잖아, 노란색. 그러니까 4가지야. 그러니까 더하니까 몇이죠? 16가지야. 16가지. 96이에요. 둘이 더해주면 2, 3, 1. 답 2번. 아까 푼 기출이랑 패턴이 똑같이. 너네, 이거 기출이었는데 너네 프린트 문제였죠? 같은 패턴으로.